안녕하세요. 무난한골프입니다. 제가 최근에 조회수들이 진짜 많이 나온 영상이 있어요. 어떤 거냐면 헤드를 놔두고 와라. 그리고 영상에 올렸지만 이 lagging 느낌, 놔두고 하자마자 풀어야 된다. 뭐 헤드 무게로 풀든 내가 억지로 풀든 lagging을 느끼자마자 풀어야 되고, 이 lagging 느낌은 이 캐스팅 느낌이랑 얼마 차이 안 나죠. 0.1초 찰나의 순간의 차이다. 그런 영상, 그런 류의 영상이 되게 조회수가 높았어요. 근데 이 구독자님들 만나보면 이해가 잘 안 된다고 어렵다 하더라고요. 이 부분이 제일 어렵다고 해요. 이 lagging 부분. 확실히 이걸 하면 볼 스피드가 무조건 늘거든요. 자, 우선 lagging을 안 하고 쳐볼게요. lagging을 안 하고 똑같은 스피드로 칠게요. 이거 너무 안 나왔다. 다시 치겠습니다. Lagging을 안 하고 딱 이 정도. 나쁘지 않게 맞았어요, 지금. 근데 거리가 그렇게 나지 않아요. lagging을 안 하면. 자, 지금은 거의 똑같지만 약간 lagging. 자, 0.1초의 차이, 찰나의 차이. 거의 똑같이 쳤거든요. 더 약하게 쳤어요, 솔직히. lagging이 한 개. 근데 지금 거리 보세요. 220m 나가죠? 볼스피드 몇 나왔어? 63? 그러니까 이만큼의 차이. 진짜 저는 볼스피드는 lagging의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못 내시는 분들. 그것도 60이 어렵게 나오시는 분들. 풀스윙으로 이렇게 하는데 60이 어렵게 나온다. 그럼 lagging을 못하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금방 저 봤듯이 뭐 백스윙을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. 이게 lagging이니까. 이건 영상 여기 올려드릴 테니까 오른쪽 위쪽에 꼭 보세요. 이건 꼭 보시고 이제 그 lagging 하는 방법을 좀 더 어떻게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 하면서 고민을 하면서 찾아봤거든요. 찾아보다가 이거면 괜찮겠다 하는 영상을 찾았어요. 베이스 골프라고 요새 진짜 저도 많이 보는 유튜버 분이 계신데 프로님이죠. 프로님. 어떻게 설명하시냐면 이 느낌, 이 헤드는 놔두고 이 느낌이다. 이 느낌. 우리 많이 해봤죠, 이런 거. 이런 거. 내가 헤드를 놔두고 이 샤프트만 움직이는 느낌. 이런 비슷한 느낌을 하면 설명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럼 자, 백스윙 top에서 그 느낌인 거예요. 이 느낌. 헤드는 놔두고 탁. 스타트만. 그 대신 이걸 느낀 다음에 휘두르고. 자, 한번 해볼게요. 이 느낌. 백스윙 top에서 이 헤드는 놔두는 느낌. 그럼 자, 백스윙 top에서 이 느낌. 나쁘지 않거든요. 뭔가 조금 저랑은 조금 안 맞긴 한데, 왜냐면 저는 그래도 조금 이 지탱되는 느낌이 조금 있으면서 이 손목 유지하는 걸 좀 중요시 생각을 해서 이 느낌이랑 완전 똑같진 않은데, 이거 설명하면 좀 어렵긴 한데, 이거 플러스 이거 플러스 이 여기 손목에 딱 그 손목 각에 헤드 무게에 딱 얹혀지는 이 느낌, 이 느낌, 이 두 개 합쳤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자, 손목에 힘이 빠졌다면, 자, 안 빠졌으면 이게 이렇게 버텨질 거고, 손목에 힘이 빠졌다면 헤드 무게에 의해서 이 각도가 만져질 거예요. 이 각도 지금 이게 이렇게 완전 젖혀지진 않지만 이 딱 걸리는 딱 90도 정도 되려나? 지금 이 90도. 지금 이게 힘을 빼면 이 헤드 무게에 의했지만 이 왼손가락 이게 걸쳐지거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너무 이제 왼손가락도 힘을 주시면 안 돼요. 그냥 이렇게 얹혀지는 거예요. 헤드 무게에 의해서. 여기에 딱 걸쳐지면 이거를 탁 이동하면 이게 좀 더 이동을 하려고 하면 전 이거를 위로, 결국엔 이 위쪽이 방향이잖아요. 제 스윙 방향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이 방향이잖아요. 그럼 그 방향할 때 이동하면은 자, 헤드가 얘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되죠. 얘는 남으려고 하니까 이게 lagging이라는 거예요. 이게 이 지금 좀 더 이 90도에서 좀 더 이렇게 되는 느낌. 이걸 느끼고 바로 풀어주면 이제 그게 전 비거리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럼 이 lagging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전 비거리가 더 난다고 생각을 해요. 그 대신 이 lagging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엄청 버텨줘야 돼요. 엄청. 해보지 않았던 분들은 진짜 엄청 긴 느낌, 3초를 버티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? 내려오는 동안 1, 2, 3 이렇게 버티는 느낌. 그런 식으로 한번 쳐볼게요. 진짜 저도 이렇게까지는 원래 lagging을 하지 않는데 한번 그렇게까지 해볼게요. 지금 잘못 맞았어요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. 결국에는 버티면서 버티다가 팡 풀어주는 느낌. 엄청 잘못 맞아도 나쁘지 않죠. 진짜 완전 잘못 맞았어요. 무슨 막대기로 치는 느낌? 이건 해본 적 없던 스윙이니까 한번 더 해볼게요. 우와. 지금은 제가 원래 하던 거에 한 2배는 버틴 것 같거든요. 확실히 거리가 좀 나네, 이것도. 우와. 그러게. 75나 나오네. 그래, 어쨌든 이걸 많이 하면 저는 볼스피드가 나온다 생각했으니까 확실히 더 많이 나오네요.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요. 그러니까 내 느낌은 이런 느낌이 맞긴 맞아요. 이런 헤드를 놔두고. 그 대신 이게 헤드 무게에 이렇게 딱 각도가 만들어지면 이걸 놔뒀다가 이제 헤드 놔두고 이렇게 놔두면 이게 붙죠, 이렇게. 근데 이 붙는 순간 엄청 버텨야 돼요. 엄청. 엄청이요. 제발 엄청. <laughs> 이렇게 열리면 안 돼요, 절대. 하체는 그래도 좀 열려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분명 제 생각에 프로분들은 엄청 이렇게 하는 느낌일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, 프로분들. 이렇게. 이게 저는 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래서 만약에 이 헤드 느껴진 게 안 느껴지는 분들은 한번 이거 괜찮은 생각일 것 같거든요. 그럼 이걸 느끼는 거예요. 자, 위에서 백스윙 top 한 다음에 느끼고 휘두르고. 자, 백스윙 top에서 이거 느끼고, 나 백스윙 top에서가 제일 중요해요. 저는 손목에 힘 빠지는 게 여기까지도 힘 줘도 괜찮아요. 근데 왜 힘을 빼라고 하냐면 그래야 여기서 뺄 수 있으니까. 저는 힘 줘서 가도 위에서 뺄 수 있어요. 자, 힘 줘서 갈게요. 없나? 딱딱하게. 자, 그때 가서 마지막에 이렇게 힘 빼서 칠 수가 있어요. 저는 할 줄 아니까. 근데 여러분들 좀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. 안 되시는 분들은. 그러니까 처음부터 힘을 빼라 하는 거예요. 덜렁덜렁하게. 이렇게 계속 유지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lagging 놓아서 탕 풀어줄 수 있으니까. 해볼게요. 힘 빼서 흐물흐물 lagging 느끼고 빵. 이거를 우선 연습해야 비거리가 무조건 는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걸 할 줄 모른다? 비거리 늘릴 수 없다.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느낌, 헐렁헐렁한 느낌. 이거는 그냥 백스윙 크기가 안 커도 상관이 없어요. lagging이랑 결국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것도 이렇게 안 끌고 와도 되거든요. 그냥 이렇게 해서 이것만 느껴주면 돼요. 팔이 펴더라도 이거 느끼자마자 근데 내가 멈춰서 풀리게 하거나 내가 직접 풀거나. 제일 좋은 건 내가 브레이크를 걸어서 헤드가 지나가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, 차선은 lagging 느끼자마자 내가 억지로 푸는 거. 그러면 엄청 힘들어요. 푸는 게. 안 풀려. 내가 풀려고 해도. 자, lagging을 느끼자마자 내가 풀기. 이것도 괜찮아요. 근데 어쨌든 이건 내가 쓰는 거니까 이렇게 방향이 많이 안 좋을 수가 있다. 그 다음은 내가 버텨서 풀리게 만들기. lagging 하자마자 이건 내가 풀리게 만들기. 확실히 방향성이 좋죠. 원래 거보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나중에 문제고 우선 이 느낌을 알아야 돼요. lagging 느낌. 느끼려면 아까 베이스 골프에서 봤던 것처럼 이렇게 해놔두는 느낌, 해놔두는 이렇게 놔두는 느낌. 순간 아주 찰나. 백스윙 타임에서 전환 동작할 때 이 찰나. 찰나만 느끼고 바로 브레이크 걸던가 찰나만 느끼고 바로 피던가. 둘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은 한번 이 느낌을 느껴보세요. 이렇게 하면 진짜 가벼워요. 뭐 아는 느낌? 안 한 느낌? 이 진공 상태. 저는 이걸 진공 상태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느낌상. 백스윙 top에서 그럼 그 진공 상태를 한번 느껴야 돼요. 아주 짧게. 진공 상태 느끼고 빵. 그것만으로 거리가 많이 난다. 거리를 낼 줄 모르시는 분은 이게 안 되는 거다. 그냥 힘으로 치시는 거예요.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자, 힘으로 한번 쳐볼게요. 힘으로 쳐도 70까지는 가능한, 아니야. 또 잘 하시는 분들은 많이 하시니까. 그러니까 약한 채를 장타자 그 대회 나가시는 분들 약한 채를 하는 이유는 이걸 느껴서 샤프트를 최대한 이용하려고 약한 걸로 치면 거리는 더 나는 거예요. 방향성은 물론 안 좋지만. 나 지금 뭐 하려고 했지?
제가 어떻게 치려고 했죠 지금? 아, 힘으로만 치면, 아무리 세게쳐도 힘으로만 치면, 우와 씨, 꺾어질 뻔했다. 거리가 안 나요. 지금 엄청 저 온 힘을 다해서 친 거거든요, 이건. 꺾어질 뻔했어요. 근데 이런 느낌은, 헤드 놔두는 느낌은, 자, 5번 아이언 쳐볼게요. 그러니까 드라이버 때는 제일 많이 느끼고, 5번 아이언 때는 이제 드라이버의 한 반 정도만 lagging을 느끼고, 자, 반 정도. 너무 느끼면 너무 거리가 많이 나니까 정확히 치려면 이 정도만. 저도 필드에서 180 보거든요. 5번 180, 185. 요새 좀 거리가 늘어서 한 190까지는 보는데, 이건 많이 느끼면 안 돼요. 많이 느끼면 거리가 너무 많이 나니까 딱 이 정도, 반 정도. 드라이버의 lagging 느낌에 반 정도만 느끼고, 한 7번부터는 이제 거의 lagging을 안 느끼는 느낌으로 하셔도 거의 조금만 적응 뭐 해주시면 돼요. lagging을 많이 하지 말고 조금만 하는 느낌? 왜냐면 150 보낼 거니까 너무 많이 하면 비거리가 너무 많이 나더라. 그냥 좀 lagging을 좀 해볼까요?
Ready.
그럼 거리가 너무 많이 났죠? 170 나오고 막 하니까 굳이 lagging을 많이 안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점점 숏으로 갈수록. 우드도 생각보다 많이 안 하셔도 돼요. 우드도 그냥 약간 5번 아이언 느낌으로. 드라이버는 많이 할수록 좋다. 왜냐면 멀리 보내는 채니까. 이것도 lagging을 조금 섞으니까 조금 더 거리가 났죠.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고 lagging을 좀 덜 섞는 느낌으로 정확하게 155.
Ready.
이 정도 느낌으로 치시면 딱 150. 이런 식으로 lagging을 조금씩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lagging을 잘 배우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먼저. 우선 손목에 힘 빼는 거. 그리고 손목에 힘 빼는 거니까, 손목에 힘 빼는 이유가 lagging을 하기 위해서니까 이거 먼저. 모든 스윙에 대해서 그립. 그 다음 이거 먼저. 그 다음 백스윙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백스윙이랑 상관이 없어요. 이거는. 손목에 힘이 빠지면 스윙 궤도가 어떻든 손목에 힘만 빠지면 나쁘지 않아요. 거리 쪽으로도 그렇고 방향만 안 좋을 뿐이에요. 저 생각에는. 좀 더 힘을 더 써야 되고, 그게 아닌 이상 뭐 155 나오면 되니까 7번은 손목 힘만 빠지면 할 수 있다. 여러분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